마이 하트 a r 원 will go on. Oh, y e 있 h i 데 s n o 제목 t s not. It's not. It's not. It's not. It's 타이타 i 셔플 not. It's not. It's not. It's not. 타 t s not. i t 아, 이데 뒤에 <laughs> 어, 지우가... 아, 아, 빨리. 뒤에 빨리 이제 오른쪽 근데 요 네, 시원발 깔까요? 어, 자, 오른발 사이드 잡시다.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업을 발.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한번 더. 사이드랑 리커버 두 번씩 가 볼게요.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업. 세 번째는 앞으로 셔플. 앞으로 셔플을 두번 하고 피거 합천 워워네 번째도 똑같아. 앞으로 우리 기계선 번역 너무 빨리 했어. 천천히 시작. 원, 투, 쓰리, 앤, 파이, 식 세븐, 한번 더. 원, 투, 쓰리, 앤, 파이, 식 세븐, 에앞 원, 투, 쓰리, 에 왼쪽으로 펴시기 좋아서. 세븐, 한번 더. 원, 투. 쓰리, 앤, 파이, 식 세븐, 액션, 파이브. 번에는 사이드 라인 뒤로. 옆에 로사이드앞로 앞으로, 뒤, 앞으로, 뒤, 앞 앞으로, 뒤, 앞으로, 뒤, 앞으로, 뒤, 앞으로, 뒤, 앞으로, 뒤, 로 뒤, 앞으로, 뒤, 앞로로로 뒤, 로 시작 원투 5, 리 7, 8, 로5 6 7 8 9 20, 21, 22, 5 6 7 8 28, 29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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